제가 질문할 때 예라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임재하신 이 임직식 안에서 여러분의 대답이 하나님이 들을 줄 믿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 무오하고 유일무이하신 하나님의 법칙으로 알고 그대로 받아 믿고 따를 것을 서약하십니까? 조금만 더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저 뒷분까지 들리게. 예수교 대한 하나님의 성의 신조와 교리 문답은 성경의 교훈한 교훈을 총괄한 것으로 권징 조례와 예배 모범을 그대로 지킬 것을 승낙하십니까? 네. 직분을 받고 진실한 마음으로 맡은 일에 충성하며 담임 목사를 보좌하여 교회 연합과 화평과 거룩함에 이르도록 힘쓰며 본직에 관한 범사를 끝까지 힘쓰겠습니까? 네. 드림교회 공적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하여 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말씀 묵상과 기도에 전무하는 제자가 되겠습니까? 네, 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많은 증인 되시고 또 이곳에 재직 임명식에 함께 참여하신 분들을 여러분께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오른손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참석자 하신 분들은 다. 드림교회 재직 임명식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분들은 드림교회에서 재직으로 임명하는 김미숙, 김미희, 김연숙, 김은숙, 박준석, 심양순, 석지한, 장지현을 본교회 서리집사로 인정하고 교회를 위해 맡은 바 일에 힘쓸 때 협력하기로 승낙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공포하겠습니다. 김미숙, 김미희, 김연숙, 김은숙, 박준석, 심양순, 석지환, 장지현을 본교회 서리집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다 같이 우리 박수로 함께 함께 박수 쳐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 임명장 이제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분씩 소명할 때마다 우리 사회에 계신 우리 안재봉 선생님께 사회를 대신해 주실 것입니다. 예. 한 명씩 호명하실 때마다 강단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임명장을 받을 분들을 한번 호명해 보겠습니다. 순서는요, 김미숙 성도님, 김미 성도님, 김영숙 성도님, 김은숙 성도님, 박준석 성도님, 석지한 성도님, 장지연 성도님 순입니다. 네, 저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저 앞으로 좀 더 가십시오.
제가 임명장을 대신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임명장, 성명 김미숙. 위 사람은 예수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헌법 제59조에 의거 드림교회 서리 집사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2023년 5월 21일 예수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드림교회 담임 목사 조광현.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김미희 성도님 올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앞에 좀 쓰십시오.
저기까지 가시면 됩니다.
청중을 바라보시면서요.
제가 또한 대독해드리겠습니다. 임명장 김미희 이하 동문. 네, 축하드립니다. 김현숙 성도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김연수 이하 동문. 네, 축하드립니다. 김은숙 성도님. 네. 임명장 김은숙 이하 동문. 네, 이제 박준석 성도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박준석 이하 동문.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석지한 성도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석지한 이하 동문. 네, 이제 장지현 성도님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장지현 이하 동문. 예, 집사님들은 지금서부터 제가 지시하는 대로 그대로 행동에 따르시면 됩니다. 차렷, 그리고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웃으면서 걸어오셨습니다. 전도사님이십니다. 드림교회가 모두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전도사님에게 공로패를 준비했습니다. 지휘자 전도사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내용을 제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성명 지희자 전도사. 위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지난 10년간 드림교회를 성실과 충성됨으로 헌신하였기에 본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후 2023년 5월 21일 예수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드림교회 담임 목사 조광현. 전도사님 가만히 계세요. 여기 드림교회 사모님 어디 계십니까? 드림교회 사모님 잠깐 나와 보십시오. 앞으로 오십시오 좀. 네, 여기로 한번 올라와 주십시오. 제가 이성간이면은 이 부탁을 안 드립니다. 올라오십시오. 한번 안아주시죠. 네네. <laughs> 네, 이제 두 분 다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우리 전사님 여기 잠깐만요. 저희 교회가 10년 동안 걸어오게 된 것은 이렇게 든든하게 제 옆에서 지켜주시고 제 부족과 제 연약을 정말 말없이 감당해 주신 전도사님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부인할 수 없어요. 또한 이분의 사랑에 대해서도 제가 감동해서 아직 재직이 공동회가 정해지지 않는 저희 교회에 제가 단독으로 당회장의 권한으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많은 건 못 드리고 공로패를 하나 준비했는데 저희 교회 마크예요. 이게 저희 교회 십자가가 없죠? 마크 자체가 십자가 모양입니다. Giving Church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이분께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주셔야 돼요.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한텐 제가 황금 열쇠 세 돈짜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